안녕하세요. 오늘 여섯 번째 시간, 어, 언젠가는 고수가 되는 그런 날까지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 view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 show sibling이라는 거를 어, 여기 지금 단축키까지 넣어가면서 해봤는데 도대체 얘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나중에 이거 어떻게 해서든 알아내가지고, 그래서 요, 이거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show byte code는 뭐 굳이 필요한가? 필요하니까 기능을 넣어놨겠죠? 어. 오늘은 이제 navigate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avigate는 사실 막 뭔가 이렇게 편집을 하고 그럴 때 일반 텍스트 편집기가 텍스트 편집기 같은 경우는 사실 화살표 키하고 엔터, 그 다음에 뭐 기껏해야 뭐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목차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이런 아이 그 통합 개발 툴을 쓰는 이유가 거의 여기에 달려 있다고 보면 저는 보는데, 이게 어 개발 툴마다 달라요. 그죠? 음. 통일을 시키면 안 되나? 지금 요 이런 칼라 테마 이런 거는 이제 통일을 시키는 그런 노력들이 계속 되고 있고, 음, 에러 줄이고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해왔단 말이에요. 사실 이런 것들을 다 어, 상, 여기서 상처받고 저기서 상처받고 다 고생하다가 결국은 여러분들 인텔리제이까지 온 거잖아요. <laughs> 왜 왔겠어요? 그 비싼 돈을 내고, 그죠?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빨리 하려고. 그 다음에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네 가지 메뉴를 자유자재로 활용을 할 줄 알면, 그래서 저도 사실 처음 쓰는 거라서 헤맬 거예요. 그렇지만 물론 헤매는 과정이나 쓸데없는 과정은 편집할 때 자르겠지만, 어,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온 일 강부터 오 강까지 쭉 보면서 사실상 이게 제일 궁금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코드, 코드를 쓰면서 내 손가락을 춤추게 할 것인가. 내 머릿속에서 있는 내용을 얘가 얼마나 빨리빨리 구조적으로 잘 잡아가지고 이 코드로 표현해 줄 것인가. 자, 봅시다. 처음부터 이제 클래스 찾기. 이거 지난 첫 시간 때 했어요. 그죠? 자, Command O, Command O 누르면 class name 찾기. 그래서 to, to do. 그러면 이제 이 클래스 찾겠죠? 그 다음에 여기 저는 이제 지금 어, 여기 있는 거를 내가 지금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자, Command O 누른 다음에 to do로 시작되는 모든 클래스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to do manager 딱 이렇게 이동하고 Command Shift O를 누르면 이번에는 그 클래스 명이 아니고 file name으로 찾는데요.
이게 굳이 의미가 있나? 보통 그 한 파일에 여러 클래스를 넣고 쓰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뭐 실습용으로 학습용으로 쓴다거나 아니면 뭐 특수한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 이런 뭐야 굳이 자바, 자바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런 메이븐에서 쓰는 이런 환경 설정 파일이라든지 어떤 엑스엠엘 파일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렇게 파일로 차, 찾아야 어, 이렇게 환경 설정 같은 거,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을까요? 어, contex, context 이렇게, 아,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컨, Command O를 누르면 클래스, 내가 이제 자바 개발할 때 어떤 클래스들을 예를 들어서 여기 뭐 noti manager 이렇게 움직일 때 쓰고 Command Shift O를 누르면 그런 환경 설정 같은 거, 클래스는 파일명과 동일하게 쓰지만 그것보다는 주로 예를 들어서 점 git ignore 이런 거 찾을 때 이렇게 Command Shift O를 눌러서 파일을 찾으라. 오케이. Command O, Command Shift O. Open이라는, open이라고 외우면 되겠죠? 심볼? 얘는 뭐야? 십, 아, 아, 요거 아니에요? Alt Command O구나. Alt Command O. 얘는 뭐예요? 심볼? 심볼이 뭐야? T. 심볼이 뭐야? Method, method인가? 얘는 method, 얘는 클래스, 얘는 오케이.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는 어떤 method나 어떤 기능들, 그치? 어, static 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찾는 항목들이네요. 이게 단축키가 Alt Command O. 이 심, 이 심볼을 그 번역을 어떻게 해야 이렇게 바로 딱 알아들을 수 있을까? Command Alt O. 아, 얘가 가장 그 가까운 의미겠네요. 무언가를 지정하는데 사용된 문자, 그림 또는 기타 문자 표식. 오케이. 얘가 가장 완벽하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Command Alt O. 예를 들어서 클래스명이 될 수도 있고 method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역 그 static 변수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무언가를 표현할 때 사용 이름이 붙여진 거죠. 거기다가 이제 심볼을 했으니까 그러면 어쨌든 Command Option Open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심볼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에 뿅 custom polling Option Command 점.
뭐야? 얘, 얘도 보류. Line column Command L. 얘는 뭐 모든 거의 대부분의 그 edit tool들이 거의 마찬가지인데 얘는 칸 column까지 갈 수 있네요. 대부분 그냥 라인까지만 가죠. 자, 오십 번째 줄을 가겠다. Command L. 백 번째 줄을 가겠다. 근데 백 번째 줄에 세 번째 column을 가겠다. 물론 이제 내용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거 바꿔볼까요? 백일에 세 번째 column을 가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back은 Command 어, 대괄호 왔다 갔다 하네요. 여기서 Command를 누르고 대괄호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Command back 하면 다시 원래대로 있던 대로 가고 다음에 가고 오케이. 이동했던 내, 내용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요. 그 다음에 뭐 얘는 왼쪽 오른쪽이니까 last edit location은 shift command 한 다음에 백스페이스, 아 delete 키죠. 어쨌든 Command shift back, 여기서는 Command shift 한 다음에 back. 오케이. 그 다음에 next edit location, 다음 edit location. 예를 들어서 여기 Command 한 다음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쭉쭉쭉 움직이다가 다음 거를 내가 간다 그랬을 때는 여기다가 이제 지정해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북마크. 어저께 이거 찍다가 우연치 않게 제가 커메, Control Shift 한 다음에 일을 딱 눌렀더니 이제 잘못 다른 거 누르다가 실수로 그랬더니 여기 옆에 일이 딱 뜨더라, 뜨더라고요. Alt 에프 삼, Alt Option 에프 삼. Wow, 브라운님 현재 사용 중이라는 거잖아요. 사 번 삑. 자, Show bookmark Command 에프 삼. 현재 북마크 된 것들을 쭉 보, 보자는 거잖아요. 일, 영, Select in Alt 에프 원, Alt 에프 원. 얘가 그 어저께 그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여기서 컨트롤 하고 그 숫자 일 옆 왼쪽에 있는 이거 딱 누르면 여기 이제 뭐 요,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보여주는 건데, 여기 어, Alt 에프 원을 누르면 짠! Project view 전체적으로 보는 거네요. Project view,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바 빵. 아, 오케이. Alt 에프 원을 눌러서 내가 필요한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네요. 음, 오케이. Alt 에프 원 뿅. 그 다음에 웹 브라우저, 음, Alt 에프 원. 이런 걸 알아야 Maven 프로젝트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쓰겠죠. 나중에 또 Maven 편 따로 만들어서 이런 거 쭉 살펴볼게요. 어쨌든 Alt 에프 원을 누르면 요 쭉 이렇게 나오는 database view. 아, 정말 좋은 게 Eclipse에서는 이런 거 다 뭔가 따로 plugin을 깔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또 있네.
그래서 이제 connection 설정한 다음에 쭉 접속해서 쓰면 되겠죠. 아, 한번 가, 가볼까요? Alt 에프원은 Select, Alt 에프이는 Preview, Alt 에프삼은 북마크. 자, 봅시다. 당당. 그 다음에 뿅. 이 에프원 받고 Jump to navigation bar 이렇게 하고 있다가 Command 누르고 화면 딱 위로 올리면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네요. 파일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아, Command 누르고 위로 한 다음에 이렇게 어 그럼 아래로는 뭐야? 아, 갔다 오는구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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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Alt를 누르고 위로 올리면 그 블럭 단위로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는 거, 내리면 쪼그라드는 거, 올리고 쪼그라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텍스트 편집 중에는 Alt 누른 다음에 위로 올리면 그 따옴표나 가로 안에 있는 거 선택하는 거, 좀 범위가 이렇게 확장되고 쪼그라들고. 오케이. Command 누르면 내비게이션 갔다가 내려오고, 갔다가 다른 파일 선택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다른 파일 선택하고 내려오고, 갔다가 실수하다 싶으면 그냥 내려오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했고 declaration, 이건 이제 선언부죠. 예를 들어서 뿅 todo manager 요 변수가 어디서 선언됐냐, Command B, 여기 뿅 하고 선언 부분 찾는 거, 그죠? 음. 구현부 찾는 거죠. 다시 아까 마지막 편집하는데 가는 거 뭐라 그랬어요? Command Shift Backspace 가서 마지막 편집하는데 간 다음에 Alt 키 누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거 배워 너무 좋죠? 자바 파일로 갑시다. 여기서 이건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 그 다음에 type declaration, 이 타입을 아 아니지, 얘가 타입 Shift Command B 음 타입 그 변수의 타입, 그 다음에 선언 선언부 선언부하고 이 타입 어저께 이제 여기서 몰라서 헤맸는데 이제, 이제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 다음에 super class U, 그러면 이 String의 super class는 뭐야? Command U object가 될 것 같은데 자바 클래스 어, to do sub kind class 뿅 뿅 s to do 뿅 뿅. 아, 뭐라 그랬어요? Shift Enter 누르라 그랬죠? 여기서 super class Command U, 자기 위에 어, 부모 클래스를 super class라고 하나요? 아닌데. Super method, super class 뿅 뿅, 뿅, 뿅.
여기 이게 자꾸 누르면 결국 object까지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네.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제 blah blah 하고 있다가 super class 가고 싶으면 Command U. 음, 오케이. Up이라고 외우면 되겠네요. 빰, 빰, 빰. 여기서 자, 뿅뿅뿅 하고 있다가 Command Shift T. 그러면 요거를 테스트하는 요 클래스로 빵. 오케이. 그럼 테스트. 그 다음에 없을 때 자동으로 만들어 주네. Todo manager. 너무 욕심이 큰가? 자, Command Shift T. 아, 테, 아, 새로운 테스트를 만들 거냐? 기존 거 갈 거냐? 오케이. 뿅. 만들어 볼까요? Todo server 방금 만든 클래스에서 Command Shift T를 누르고, 그러면 이제 기존 게 없으니까 new, 뿅, 뿅. 음, 오케이. 그럼 이제 테스트 케이스가, 테스트 클래스가 생겼죠? 이렇게 해가지고 쪼르륵 작성하면 되겠네요. Good. 그 다음에 연관된 심볼. 아까 심볼이 뭔지 알아냈죠? 연관된 심볼. Control Command 화살표 위에 Control Command 하고 화살표를 위로 올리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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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거 Alt하고 화살표 위로 누르라고 그랬죠? 그런 다음에 Alt를 왕따시키고 Command하고 Control만 누른 다음에 화살표 위로를 누르면 연관된 어, 클래스 연관된 심볼, 얘하고 연관된 걸 찾아가겠다는 거죠. 어, 가면 어, 다른 Context test 엑스엠엘 연관된, 그러니까 요 심볼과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가지 어, 클래스들 혹은 method들 이런 걸 찾아서 주겠죠. 다음 file structure, 파일 구조, Command 에프십이. 음, 오케이. 이 파일의 구조 에프십이. 음, Alt 에프십이 누르면 터미널, Command 에프십이 누르면 이것도 외워놔야 되겠네요. 필수. 그 다음에 Type hierarchy control H, control H, type hierarchy, hierarchy, hierarchy. 여기 여기 있네요. 어, 지금 이제 string이니까 자, 현재 object 밑에 todo 있고 todo 밑에 여기 있고 전체 hierarchy를 보고 싶으면 control H, 그 다음에 그 파일의 현재 구조를 보고 싶으면 command 에프십이. 오케이. 여기 지금 내용이 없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hierarchy, method hierarchy, Shift Command H, Shift Command H, method hierarchy. 자, 매니저에서 요 method 얘하고 굳이 이렇게까지 해놓은 이유가 뭐지? 차이가 Command 에프십이 눌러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거하고 Command Shift H 눌러서 <clears throat> Command Shift H, call hierarchy, Control Alt H 뿅. To-do 매니저의 call hierarchy. 아, 얘를 부르는 method들. 여기서 그냥 call hierarchy는 Command Shift H. 현재 여기서 그 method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얘를 부르는 거는 어, 이 validate를 부르는 곳. 반대로 이 call hierarchy를 누르면 얘를 이 validate를 부르는 쪽이죠. 두 번 사용됐다고 나오네요. 여기 에프이 highlight error 에프이 뿅 뿅 뿅 뿅. 아, 타이틀인데 titles로 어저께 사고 친 거예요. <laughs> 자, 여기 빨간불 들어와 있잖아요. 에프이 누르면 다음 빨간불 가는 거야. 다음 문제가 있는 부분으로 가는 거죠. 에프이. 그 다음에 음, 어, 이, 이전 거는 Shift 누르고 여기서 밑에 있다가 위에 있는 거 해결하고 싶으면 거꾸로 Shift 에프이, 어, Alt Command 위아래 같이 누르면 이전 이전에 부른 거, 다음에 부를 거. 소스에서 이제 method 호출하는 어떤 method 같은 걸 이렇게 호출하는 부분을 이렇게 찾아가서 보내요. 이렇게 음 왔다 갔다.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두 개 같이 누르고 호출하는 부분만 별도로 이렇게 쭉쭉쭉쭉 움직일 수 있게 보는 거. 그 다음에 뭐 위아래는 당연히. 아, 되게 재밌네. 다시 복습. Alt 키 누르고 하면은 블럭 단위로 선택하는 거. 커, Command, Command 누르고 위아래 하면 저기 내비게이션 바 왔다 갔다 하는 거. 같이 누르면 이 method 호출하는 이 call 부분 왔다 갔다 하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음, 변경된 거 컨트롤 Alt Shift, 컨트롤 Alt Shift를 누르고, 어저께 제가 이 타이틀을 한꺼번에 바꾸면서 replace 테스트 해보면서 어, 사고를 쳤는데 지금 다 그 사고 친 흔적들이에요. <laughs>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어, command 빼고 나머지 세 개 특수키 어, 누른 다음에 위아래 하면 변경된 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command하고 Alt 옵션만 Alt 키만 누르고 왔다 갔다 하면 co라는 부분만 왔다 갔다 할 것이고, 음, 오케이. 컨트롤하고 누르면, 아, 얘는 윈도우가 이렇게 움직이네. 자, 마지막 next. 이거는 이제 컨트롤하고 위아래인데 컨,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이거 어, 컨트롤이 맥에서 먹지 않, 맥에서 컨트롤하지 않게끔 이 응용 프로그램에서 그 돌아가게끔 하는 거를 빨리 알아낸 다음에 적용해 볼게요. 어쨌든 어, 여기 다 했어요. 쭉. 어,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가, 이렇게 응, 뭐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알아보는 사용하는 것들이 많아서 뭐 한 며칠만 이렇게 고생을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지금 외워야 될 게 command 컨트롤 아 command command O, 그다음에 여기 붙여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심볼이라는 녀석 오늘 재미나게 알아봤고, custom folding 포기했고, line line column은 그냥 당연한 거고, 당연히 그 몇 번째 라인 가는 건데 인텔리제이에서는 column까지 할 수 있더라. Back은 이 command 키를 누른 상태에서 대괄호 왼쪽 오른쪽 누르는 거, 그 다음에 last edit location은 shift하고 command 누른 다음에 백스페이스. 그러면은 다른 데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아, 아까 편집하던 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 어, 다시 해볼까요? Command Shift back. 그럼 아까 전에 하던 거 나오죠? 그 다음에 음, 북마크 여기 에프 삼 누르고 command 누른 다음에 에프 삼 누르면 깜짝 놀랄만한 뿅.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음, 이 선언 부분 여기 이클립스에서는 에프 삼인데 todo 누른 다음에 Command B, Shift 누르고 하면은 implement, 그죠? 여기서 그 다음에 Command U 누르면 부모 클래스, 그 다음에 T, 여기 Shift하고 Command 누른 다음에 T 누르면 test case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 그 다음에 아 test case 가는 거, 그 다음에 어, 연관된 심볼을 보여주겠다. Alt 키 왕따 시키라고 그랬죠? 컨트롤 Command 누르고 어, 화살표 위에 음, todo. 그래서 이제 가면 음, 이 todo repository에 관련된 다른 어떤 심볼들, 심볼, 아, 이걸 어- 한국어로 어떻게 잘 표현을 해야 바로 이해가 될까요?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file construction 컨트롤 에프십이. 그 다음에 음, 하이라이트 에러 찾아가는 거 에프이. 여기는 에러가 없네. 자, 빨간 줄 가져 있는 여기서 다음 에러 뿅 뿅 뿅 뿅 뿅 뿅. 거꾸로 갈 때는 Shift 누르고 가면 되고 뿅 뿅 뿅. 그 다음에 컨트롤 Alt Shift 누르고 위아래. 음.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에프이 누르면 이제 고칠 거 찾아가는 거고 컨트롤 옵션 Shift를 누르고 위아래로 가면 뭔가 이렇게 건드렸던 부분 이렇게 순서대로 찾아가고 그 다음에 뭐 얘를 한번 화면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가겠죠. <laughs> 이게 안 되면 이거 배웠으니까 이거 하면, 하면 되죠 뭐. 저는 이클립스에서는 이거 많이 쓰는데 이렇게 가는 거 컨트롤 H죠. 여기 이클립스에선 Command 에프십이 누른 다음에 가죠 뭐. 정 이거 안 해주겠다 그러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NAVIGATE 한번 쭉 봤습니다. 이게 자유로워지고 뿅뿅뿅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이 비싼 tool 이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완성될 거예요. 음, 편집, 편집 잘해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아, 벌써 점심이야. 아침도 안 먹었는데. 어, 배고파. 뿅.